정권이 바뀔 때마다 조세정책이 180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정치권이나 정부에서는 조세정책을 보는 시야가 너무 단기적이고 납세자 입장에서 예측 가능성이나 법적 안정성이 훼손되는 사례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세제 개편안을 보면은 여야가 이제 합의했던 상속세, 증여세제 합리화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조세 정책에 대한 장기 비전이 좀 아직 만들어지지 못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 쓸 때는 계속 늘어나는데 세입은 그만큼 늘어나지 못해서 국채를 발행을 하든지 하는 그 적자 재정으로 지금 해결하고 있거든요. 그 전 정부도 그랬고 지금 이번 정부도 그런 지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심각한 저출산, 고급 인재가 이제 우리나라를 떠나는 현상, 그 상속 증여세 때문이긴 한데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등 우리 사회가 당면한 그런 사회경제적인 취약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고, 국가가 추진해야 될 여러 정책들 중에서 조세 정책이야말로 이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현실은 어떠냐? 현재 정치권이나 정부에서는 조세 정책을 보는 시야가 너무 단기적이고 긴 호흡에서 조세 정책을 계획하지 못해가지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조세 정책이 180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납세자 입장에서 예측 가능성이나 법적 안정성이 훼손되는 사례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조세 정책 여야를 떠나서 정치적인 영향을 덜 받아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정치권에서 좀 머리를 맞대고 중장기적으로 로드맵도 만들고 이를 좀 구체화할 수 있는 조세법령이나 조세체계를 제시해서 예측 가능성이 높은 조세정책이 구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이 정권이 바뀐 초기에다가 국민들로부터 지금 높은 지지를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가, 그래서 조세정책의 좀 장기적인 방향성을 제대로 제시할 수 있는 적기라고 판단됩니다. 제가 보기엔.